세계 의료의 지평을 넓히기 위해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개척과 선도 정신으로 쉼없이 달려온 시간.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이제 글로벌 병원으로 도약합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
1887년 이화학당 창설자인 마리에프 스크랜턴 여사에 의해 설립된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병원 보구여관을 모태로 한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은 고객 만족 최우선 경영을 통해 급변하는 의료 환경과 치열한 경쟁 상황 속에서도 괄목할 만한 성장을 지속해왔습니다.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은 국내 유일의 여자의과대학 의료기관으로서 여성 전문 의료인 양성을 위한 교육과 연구, 진료를 선도하며 대한민국 여성 의료의 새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산하 의료기관으로는 이대 목동병원과 이대 여성암 전문병원을 비롯해 이화 임상시험센터, 이대 여성암 연구소 등 특화된 연구기관을 운영하고 있으며 서울특별시로부터 서남병원을 수탁 운영하며 양천구와 강서구 치매지원센터와 정신보건센터를 수탁 경영함으로써 지역 의료의 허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성 암 환자를 위한 특화된 진료 시스템과 진료 환경 구축으로 국내 여성암 치료의 대표 병원으로 성장해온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 국내 종합 전문요양기관 최초로 여성과 남성의 건강검진을 분리하여 독립된 공간에서 건강검진을 시행하는 이대 여성건진센터, 건강증진센터는 여성 고객들의 프라이버시 존중은 물론 더 편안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대 여성암 전문병원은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이 국내 유일의 여자의과대학으로서 오랜 시간 동안 축적해온 노하우와 경험을 통해 신속하고 편리한 서비스, 여성 친화적 진료 환경 구축으로 명실공히 여성 암치료 대표병원의 위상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호텔 같은 고급스러운 병실에서 편안하게 입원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곳, 바로 이대 여성암 전문병원입니다.
이화여자대학 의료원은 여성암뿐만 아니라 특성화된 센터 육성을 통해 차별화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대 목동병원 위암, 대장암 협진센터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한 곳에 모여 협진을 통해 환자에게 맞는 최적의 맞춤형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같은 질환이라도 남성과 여성을 달리 치료하는 성인지의학 협진 클리닉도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의 차별화된 의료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또한 보건복지부에서 실시한 급성 심근경색 등급평가, 급성기 뇌졸중 적정성 평가, 혈액투석 기관 평가에서도 최고 등급을 받아 가장 필요할 때 신뢰할 수 있는 병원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은 이러한 차별화된 의료 서비스를 바탕으로 국내 최초로 도입한 128채널 PET-CT, 다빈치 로봇, 그리고 방사선 치료 기간을 획기적으로 줄인 수술 중 방사선 근접 치료 시스템 등 첨단 장비와 치료법을 도입함으로써 진단과 치료의 정확성을 향상시키고 있습니다.
최상의 치유 경험을 선사하는 병원, 세계 여성의학을 선도하는 병원을 기치로 환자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은 고객 중심 경영을 최우선 경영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병원 방문 당일 접수, 진료, 검사가 이루어지는 원스톱 진료 서비스, 암 진단 후 일주일 이내 시술 등 신속하고 편리한 진료 시스템 구축, 고객의 진료 대기 시간 단축 등 지속적인 진료 환경 개선으로 고객들의 편의성과 만족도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문 코디네이터가 상주하는 국제진료소를 운영함으로써 외국인 환자들에게 맞춤형 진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사랑과 봉사를 실천해온 이화여자대학교 의료원은 매년 해외 무료 의료 봉사 활동을 비롯해 지역 주민을 위한 무료 의료 지원 활동을 실시하고 있으며, 암 환자들을 위해 파워업 프로그램과 암 극복 콘서트 등을 개최하며 환자들과 가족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고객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쉼없이 달려온 오랜 시간. 한국 최초의 여성병원, 여성암 전문병원 운영으로 한국 여성의학을 선도해온 이화의료원은 이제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글로벌 병원으로 도약합니다.